사람은 모두가 죄인이에요. 그런데 이 죄인은 죄인인데 어떤 죄인인가 하면은 구원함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구속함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여기에 교회 이중성이 있습니다. 죄인인 사람이 모인 곳이기도 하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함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어떤 것을 붙잡느냐에 따라서 교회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리고 하나님의 구속하심을 붙잡는다면은, 거기에 우리의 시선을 집중한다면은, 거기에 우리의 에너지를 모은다면은 교회는 영광스러운 교회가 되어집니다. 그러나 교회가 죄인의 모습만 드러낸다면은 죄인의 모습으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우고 자기의 욕망을 주장하고 이런 곳이 된다면은 교회는 세상에서 가장 초라한 비참한 집단이 되고 말아요. 그래서 교회는 이렇게 초라한 집단이 될 수도 있고 아주 영광스러운 곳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아, 교회가 왜 이래? 왜 이렇게 이 교회가 시끄러워? 교회가 왜 이렇게 참 복잡해? 이것은 인간의 죄성을 붙잡고 그리고 그것을 따라갔을 때 나타난 결과였습니다. 아니, 교회가 이 영광스러운 것, 이곳에서는 예배와 하나님께 드리는 찬송이 있고요. 여기에서는 기도가 응답이 있고요. 여기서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있고요. 참 이곳을 통하여서 세계 열방의 복음이 증거되어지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역사가 나타나고요. 이것은 교회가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은혜, 그의 구속하심의 역사를 붙잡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에베소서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은 이 두 가지를 잘 설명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얼마만큼 영광스러운가 하는 것을 20절에서 한번 보도록 하죠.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자, 여기에 보면은 죽은 자 가운데서, 이것은 요약하면 십자가예요. 다시 살리사, 죽은 자 가운데서가 십자가라면 다시 살리사는 무엇가 되죠?
부활이 되어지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히시사, 그럼 이것은 뭐가 되죠? 승천이 되어지죠. 십자가, 부활, 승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로 우리를 구속해 주시고, 그리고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썩지 않는 영원한 소망을 주셨고, 그리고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기도 해 주시고 성령을 보내주시고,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21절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모든 이 세상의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높여주신 거예요. 22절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고 하게 하셨으니 이 세상 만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에 있습니다. 어떤 나라든지 어떤 권세든지 어떤 곳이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하에 있지 않은 곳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이 세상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에 있게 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그를 만물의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바로 그분이 죽으셨다가 살아나셔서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서 중보기도 하시고 성령 보내주셔서 만물의 통치자이신 그분, 만물 위에 뛰어난 그분, 그분이 바로 교회의 머리가 되어주십니다. 조금 더 우리에게 가깝게 설명을 하죠. 그분이 바로 예일교회의 머리십니다. 예일교회 머리는 죽으셨다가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그리고 만물 위에 계시고 만물을 통치하시는 그분이 예일교회의 머리십니다. 그리고 예일교회는 그분의 23절 교회는 그의 몸이니 그분의 몸이에요. 그러니 교회가 얼마나 영광스러워요. 우리는 각 지체들로서 몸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 몸의 머리는 누구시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시라고요? 죽으셨다가 살아나시고 승천하시고 지금 만물을 통치하고 계시는 분. 만물 위에 뛰어난 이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그분이 예일교회의 머리가 되십니다. 교회는 성도들의 모임이니까 우리의 머리이시기도 해요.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에서 얼마만큼 큰 위로를 얻게 됩니까? 이 교회가 얼마만큼 영광스러운 곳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영광스러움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다 이해할 수 있는 말씀이에요. 그 다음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말씀이에요. 보죠.
23절 하반절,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 자, 이 말씀을 쉽게 설명해 주실 분 좀 설명을 해 주세요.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 저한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이 말씀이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이 말씀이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 말씀을 읽을 때 대개가 그냥 읽어요. 이 말씀을 충분히 이해하고 붙잡는 분들이 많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에베소의 핵심이에요. 에베소서의 핵심이 이 말씀 안에 들어있는데 핵심을 우리가 놓치고 살아가고 있어요. 핵심을 놓치고 살아가고 있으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충만함을 어떻게 우리가 누릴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충만함을 우리가 누릴 수 없다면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빈약함으로 살 수밖에 없어요. 언제나 우리의 초라함으로 살 수밖에 없어요. 왜 오늘의 교회가 이렇게 초라한가? 왜 오늘의 교회가 이렇게 빈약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이 충만함을 붙잡지 못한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지 않나 싶어요. 교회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에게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누군가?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분이죠. 거기까지 이해가 되어져요. 그러면 무엇으로 충만하게 하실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맞죠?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맞죠? 하나님의 임재로 충만하게 하시고, 맞죠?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공의로 충만하게 하시고, 맞죠? 자, 예수 그리스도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하나님의 임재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공의로 충만하게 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세요. 그런데 교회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이렇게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 요게 이제 이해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영광, 임재, 권능, 사랑, 공의, 그것을 충만하게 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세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이라, 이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고 하시는 것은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몸인 교회를 통하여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게 하시는 도구로 교회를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많은 기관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기관도 어떤 조직도 어떤 군사도 어떤 나라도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인 교회를 통하여서 선교의 도구, 구원의 도구, 충만의 도구로 삼으신다는 뜻이에요. 그러니 교회가 얼마나 얼마나 소중한 곳입니까? 그러니 교회가 얼마나 얼마나 영광스러운 곳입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 말씀을 바로 이해를 못하고 그냥 지나가게 될 때에 이 충만함을 못 붙잡는 거예요. 에베소서를 읽으면서 만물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 이 말씀을 이해를 못하면 에베소서를 충분히 이해를 못하고 지나가게 되어져요. 그러면은 우리는 이 충만함, 이 영광스러움을 충분히 붙잡지 못할 때 당연히 우리는 우리의 비참함을 붙잡고 우리의 연약함을 붙잡고 우리의 죄성을 붙잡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오늘의 교회가 이렇게 비참하고 초라하게 되어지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서 초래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이 영광스러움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 교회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이니까 어떻게 충만하게 할 건가? 교회가 어떻게 영광스러운 곳으로 교회가 세워질 것인가? 기도해야 합니다. 그 기도가 오늘 앞부분에 나타나고 있어요. 16절 볼게요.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사도 바울은 기도할 때에 감사하기를 쉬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나 이 말씀은 옥중서신이에요. 감옥 속에서도 감사하기를 쉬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보통 우리는 우리가 주를 위하여서 헌신했잖아요. 사도 바울은 주의 일을 하느라고 수고 많이 했고요. 그리고 참 자기 몸을 아끼지 않고 헌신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감옥 속에 있다고요. 얼마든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어요? 내가 주를 위하여서 이만큼 헌신했는데 결국 그 대가가 이렇게 감옥인가? 이렇게 생각한다면은 원망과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는 감사를 하고 있다고요. 왜 그런가? 이게 기독교와 다른 종교와의 차이입니다. 다른 종교에도요, 내가 필요한 것을 기도로 요청하는 종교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나 기독교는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주를 위하여 헌신을 하다가 감옥 속에 가도 거기에서도 감사하는 것이 기독교예요.
왜 그런가요? 비록 내가 주를 위하여 헌신하고 복음을 위하여 헌신하다가 감옥에 들어가도 온 우주 만물의 통치자는 주 예수 그리스도세요. 죽으셨다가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고 성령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세요. 그렇다면은 이 감옥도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에 있는 겁니다. 내가 비록 감옥에 있지만은 그러나 온 우주에 충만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시간 나와 함께 계십니다. 오늘 또 나의 삶을 붙잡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또 이 일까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에 보죠. 그 다음에 기도의 내용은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사, 17절부터 보면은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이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하는 뜻은 하나님을 좀 더 깊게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좀 더 체험적으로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우리가 좀 더 깊게, 하나님을 좀 더 체험적으로 알기 위해서는 18절 너희의 마음의 눈을 밝히사, 눈을 밝혀주셔서 보게 해주세요. 눈이 가려져 있으면은 하나님의 그 은혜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사 하나님을 체험적으로 알도록 내 눈을, 마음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지금 죄로 말미암아 가려져 있습니다. 욕심으로 말미암아 가려져 있습니다. 슬픔으로, 염려로, 걱정으로 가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그래서 내 마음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니 지금 이 기도가 감사합니다가 먼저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사도 바울의 기도였어요. 그러면 무엇을 아는가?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무엇을 우리가 알게 되는가 보죠. 자, 18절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왜 나를 이 죄악 가운데서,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왜 나를 불러주셨는지 부르심의 소망, 부르심의 계획을 알게 해주세요. 두 번째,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시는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재산이고 상속이고 유산인데 하나님이 무엇을 주시려고 나를 이렇게 불러주셨는지 알게 해주세요. 19절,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성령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알게 해주세요. 성령의 크신 능력을 알게 해주세요. 자, 그래서 처음에는 감사합니다가 첫 번째 기도고, 두 번째는 좀 더 하나님을 알게 해주세요. 좀 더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마음의 눈을 열어주세요. 그래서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왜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주셨겠어요? 죄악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잖아요. 그리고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왜 불러주셨는지, 그 부르심의 기업이 무엇인지 불러주셔서 우리에게 그 기업의 풍성함을 주신다고 했는데 그 기업이 무엇인지 이것은 조금 애매해요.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가나안 땅을 지나서 약속한 이스라엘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 이건 이해가 되어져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기업의 풍성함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그만큼 선명하게 머리에 들어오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리를 해 놓으셔야 해요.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가나안 땅인지 아니면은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가나안 땅은 눈에 보이니까 쉽게 이해가 되어지지만, 그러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라고 하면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대충 지나간다고요. 그러니 그 영광의 풍성함을 못 잡아요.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것은 성경 전체를 통하여 정리를 해야 할 문제이기 때문에 어디에 딱딱 기록된 말씀이 아니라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은 정리를 해 놓아야 여러분들이 기억하기가 쉬워요. 첫째, 칭의예요. 칭의라고 하는 것은 의롭다고 칭해 주시는 거예요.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속죄함을 주시고 의롭다고 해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옥 백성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거예요. 이 칭의, 의롭다고 칭해 주신 것은 내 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예요.
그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죠. 두 번째는 양자예요. 양자됨. 양자라고 하는 것은 양자로 입양해 주시는 분의 신분을 따라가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거지라도 왕이 입양을 해주면은 나는 뭐가 되어져요? 왕자가 되고 공주가 되는 거예요. 아무리 지옥 백성이라도 하나님께서 입양을 해주셨으니 나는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그것이 입양이에요. 그래서 신분만 바뀌는 것이 아니에요. 아버지 것이 내 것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것이 입양이에요. 세 번째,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의 풍성함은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는 겁니다. 내가 이제는 예수님과 연합된 사람이 되었어요. 그래서 예수 승리, 내 승리, 예수 부활, 내 부활, 할렐루야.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이 예수님과 함께 연합이 되었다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바꾸면 한 몸이라고, 연합되었으니 한 몸이지요. 한 몸이 되었다는 것은 다른 말로 바꾸면 결혼의 관계에서 신부라고 불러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된 거예요. 자, 이렇게 칭의, 의롭다 칭해 주시고, 입양, 양자됨, 양자됨을 허락해 주셨고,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해 주셨고, 네 번째는 성령이 내주하시기를 시작합니다. 성령께서 내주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능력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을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해주시니까 감사할 수가 있게 해주고, 이 성령은 나를 버리지도 아니하시고 떠나지도 아니하시고 내 안에 계시면서 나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깨닫게 해주세요. 이 성령께서는 약할 때 강함이 되어주세요. 희망을 잃어버리실 때 소망을 주셔요. 슬플 때 위로를 주세요. 성령의 능력의 크심이 얼마나 큰 것인지 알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그 영, 예수 안에 역사하셨던 그 영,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나에게도 이 능력이 얼마나 큰지 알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 능력이 내 안에서도 역사하게 해주세요. 그것을 말씀합니다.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구약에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구약의 열왕기 하서를 보면 6장에 엘리사 얘기가 나옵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있는데 이 이스라엘을 침략하기 위해서 아람 나라가 쳐들어옵니다. 아람 나라가 쳐들어올 때마다 이상한 일이 일어나요. 이번에 이런 루트로 간다 하면은 거기 벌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 이쪽으로 간다 하면 이쪽 벌써 막고 있는 거예요. 왕이 이상하다 생각을 하고 분명히 우리 안에는 스파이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작전한 작전 계획을 이스라엘에게 알려주는 사람이 있다. 그때 신하가 얘기합니다. 아닙니다, 왕이여. 이스라엘은 엘리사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은 지금 왕이 침실에서 하는 얘기까지 다 알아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그러면 잘 됐다. 엘리사 한 사람만 잡으면 되네. 지금 엘리사 어디에 있냐? 도단성이라고 하는 곳에 있습니다. 그래? 자, 총 집결이다. 모든 말들, 수레, 군사들 총 집결해서 도단성을 포위하라. 그래서 포위를 했습니다. 자, 엘리사의 종이 밖에 나갔다. 그 광경을 봅니다. 이제 큰일 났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큰일 났습니다. 지금 선생님을 잡으려고 아람 나라 왕이 모든 군사들, 수레, 그 다음에 말 다 동원해서 이 도단성을 지금 꽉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제 큰일 났습니다. 그때 엘리사 선지자가 두려워하지 마라. 저들과 함께한 사람들보다가 우리와 함께한 자들이 훨씬 많아. 그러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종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랬더니 이 종의 눈이 열린 거예요. 눈이 열려서 보니까 아, 놀라운 광경을 봅니다. 이 도단성에 그들이 둘러싸고 있는 것보다 훨씬 많은 하늘의 불말과 하늘의 불수레가 가득 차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의 눈을 다 멀게 하시고 사마리아 성으로 데려와서 거기에서 뭐 왕은 싹 없애버리십시다 뭐 이렇게 했을 때, 야, 뭐 그렇게 할 거 뭐 있냐. 칼과 창으로 점령한 것도 아닌데 물 주고 떡 먹여서 돌려보내십시오. 엘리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물 주고 떡 먹여서 돌려보냅니다. 자, 그 다음에 쳐들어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영적으로 지금 팍 눌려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 왔다가는 이들을 보호하시는 여호와의 능력 앞에 우리가 설 자리를 잃어버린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저는 여기에서 엘리사가 기도했던 그 기도가 에베소에서 하는 이 기도와 마치 흡사한 기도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18절 마음의 눈을 밝히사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가, 엘리사가 그 종에게 하나님 이 종의 눈을 밝히사 이 기도나 이 부족한 종이 예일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 하나님 예일교회 성도님들의 마음의 눈을 밝혀 주시옵소서. 그러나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아까 여러분들이 들은 말씀처럼 만물 가운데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 교회는 만물 가운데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 예수 그리스도는 만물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하나님의 임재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공의로 충만하게 하시기 위하여서 오셨어요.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를 통하여서 이 충만함을 이루시기를 원하세요. 그러니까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 교회는 충만함이에요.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선교의 도구, 구원의 도구, 축복의 도구로 삼으시는 거예요. 잠언 29장 18절, 묵시가 없으면 사람은 방자히 행하거니와. 우리가 이 묵시가 없으면은요, 이 꿈이 없으면은 인간은 방자하게 행해요. 그래서 교회가 시기하고 싸우고 다투고 초라한 공동체 죄인 집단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을 우리가 보게 될 때에 무엇보다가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주시는 것, 우리가 그것을 알게 되어지고, 그리고 교회적으로는 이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교회를 통하여서 세계 열방에 하나님의 임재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한 교회가 되도록 예일교회를 사용하여 주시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